네, 강프로입니다. 자, 삼성전자 볼게요. 자, 삼성전자가 일단 HBM을 아직 성공하지 못했죠. 근데 삼성전자를 볼 때 HBM만 가지고 보면 안 됩니다. 물론 HBM이 주는 지금 시세 영향력이 상당합니다. 상당한데 그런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시장하고 연관성을 어떻게 지을 건지 그 내용을 한번 보셔야 되고, 삼성전자를 토대로 내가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다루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결과적으로 그렇잖아요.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가서 뭐 나라가 잘 됐으면 좋겠다, 삼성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있는 분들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 삼성전자를 통해서 내가 주식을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을 때 어느 정도 이익을 남길 수 있겠느냐, 그 부분이 중요한 건데 그 내용을 우리가 굳이 삼성전자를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를 봐야 되죠. 왜? 지금 한국 시장에서 반도체 종목군들을 볼 때 단순히 오늘 뭐 1.9% 내렸네요 그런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삼성전자의 움직임에 따라서 영향을 받는 중급 종목들, 뭐 중소형주, 중대형주의 종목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그런 쪽의 시세가 지금 엄청나게 나와요. 이런 상황이 왜 나오느냐? 기대감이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기대감은 어디서 발생을 하느냐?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이라고 봤을 때 삼성전자의 지금 상황은 어때요? HBM을 납품을 하겠죠. 언젠가는. 그렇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를 삼성전자가 HBM을 납품한다 그래서 지금 와가지고 막 3배, 4배씩 올라갑니까? 한미반도체처럼 올라갑니까? 그렇지는 않단 말이에요. 나쁘게 보는 게 아니라 그렇지는 않다고요. 아니, 한미반도체 20배 올라갈 때 동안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2.5배 올랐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여기는 다들 아실 거예요. 그쵸? 근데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삼성전자가 HBM을 납품한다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을 때가 돈을 먹기 가장 좋을 때다. 그 이야기를 드리려고 제가 2분 정도 동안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한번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뭐 DI 같은 종목도 있고 YC 같은 종목도 있고, 그쵸? 이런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삼성전자하고 연관되어 있지 않고 삼성전자가 움직이지 않았을 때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뭐가 있을까요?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 반도체 파생된 종목군들이 있다는 거예요. 뭐 태성이나 그런 종목군들입니다. 태성 같은 경우에 최근에 5월 달부터 시작해서 3,000원짜리가 지금 13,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이 삼성전자로 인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만약에 주가가 쭉 올라간다고 쳐보세요. 그러면 우리가 결코 좋은 꼴을 볼 수 있을까요? 코스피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할 테고 환율도 크게 내려가니까 수출하는 부분에서 악영향이 있을 테고, 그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시장도 고점 징후가 나오면서 안 좋아질 확률이 훨씬 더 크다. 그럼 삼성전자가 지금과 같은 환경에 처해 있을 때 삼성전자 물론 올라갑니다. 100% 올라가요. 근데 내가 삼성전자를 이용해서 다른 종목군들을 공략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출 수 있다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지금 안 올라가는, 그쵸? 그렇다고 굳이 내리지도 않은 딱 지금과 같은 상황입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하다. 삼성전자로 사실 우리가 돈을 먹는다고 한들 뭐 2배, 3배 먹겠습니까? 그것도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요 내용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 구독자분들이 그 이해를 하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첫 번째 보셔야 되는 내용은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가격이 먼저 반영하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빠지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시장에서 지금 하이닉스가 뭐 삼성전자를 넘네 마네 막 넘을 수 있을 것 같네 이딴 소리 하고 있는데 이거 안 됩니다. 삼성전자에서 증산 팍 해버리잖아요. 메모리 반도체 확 늘려버리면 하이닉스 못 버팁니다. 절대 못 버텨요. 삼성전자에서 진행하는 그 생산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의 물량이라는 게 메모리 전체 시장을 좌지우지할 정도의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보이잖아요. 아, 물론 그렇게 안 하겠지만 밉보이면 삼성전자가 그냥 화나서 그냥 확 증산해버리면 여기 다 끝나요. 마이크론도 작살납니다. 그럼 상대적으로 뭐 인텔이나 엔비디아 쪽은 좋겠죠. 당연히 좋겠지. 이쪽에서 메모리 반도체를 사다 써야 되는데, 그쵸? 이걸 우린 뭐라 그래요? 치킨 게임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그런 상황을 만들기는 어렵죠. 만들기 어려워요. 2010년도까지는 그렇게를 했는데 지금 그렇게 만들기엔 규모가 너무 커졌고 삼성전자에서 감당해야 되는 폭이 너무 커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어렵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HBM이 차지하는 비중이 좀 작습니다. 매출 규모가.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왜 이런 시세를 동반했느냐? HBM의 성장성을 보고 주가가 이만큼 올라간 겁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예요. 기대감, 즉 성장성이라는 기대가 작용을 했을 때 꾸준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고, 그런 부분에 맞춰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실전에서 보자면 우리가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C 같은 종목이에요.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가고 있죠. 그랬을 때 8% 수익 구간, 17% 수익 구간, 20% 수익 구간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고, 여기 같은 경우에도 삼성전자의 HBM 장비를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3월달도 거래했고 4월달도 거래했고 5월달, 6월달까지 거래했고 지금까지 보유 중입니다. 그쵸? 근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런 정도의 상황. 오늘도 10% 올랐습니다. 삼성전자가 가격대를 계속해서 꾸준히 올렸으면 이런 정도의 상황을 만들 수 있을까요? 만약에 내가 지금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를 가지고 삼성전자만 가지고 있다. 그러면 어느 정도 비중을 나누시는 게 좋습니다. 그게 내가 효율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주식시장은 이거 말고도 예를 들어서 바이오 단으로 한번 가볼까요? 알테오젠으로 제가 지금 바이오의 대장은 알테오젠입니다. 근데 알테오젠으로 제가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최근에도 33%, 18%, 14% 이런 정도의 수익을 달성을 해냈는데 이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다른 종목군들로 확장시킬 수 있다는 거죠. 왜? 바이오 쪽에서 알테오젠이 강하니까. 이쪽에서 시세를 한번 발생시켰는데 다른 종목도 왜 못 봅니까? 당연히 볼 수 있지. 그쵸? 이런 상황을 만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가격적인 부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재룡산업이나 그런 종목인데, 자, 내용 보시면 5월 달에 제가 여기 35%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다시 재돌파 구간 싸게 사지 않습니다. 모두 동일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 건데 오늘 27%의 상승세, 이런 정도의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관점에 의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가격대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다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그럼 이 내용에 맞춰서 제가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왜 보는지가 명확히 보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이 구간 이하로 떨어질 수 없습니다. 떨어지기 위한 조건은 미증시가 완전히 깨져 나가야 돼요. 그런 상황이 나오면 전 세계적으로 경제적인 위기 상황, 금융 위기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 상황이 지금 만들어집니까? 만약에 지금 높은 금리 수준을 유지하고 있을 때 경제 위기다 금융 위기가 온다? 그럼 누가 이거 독박 써요? 연준에서 독박 씁니다. 이런 상황을 미국에서 만들겠냐고요. 연준 위원들이 이걸 만들겠냐고요. 안 만들어요. 그러면 이쪽 밑으로 안 빠지는 거예요. 절대 안 빠집니다. 물론 일시적으로 이렇게 뭐 출렁거릴 수 있고 주식의 특성상 그럴 수 있겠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삼성전자를 토대로 삼성전자가 가격 부담이 없을 때, 지금은 진짜 싼 가격이에요. 이렇게 가격 부담이 없을 때 뭐를 만들어야 된다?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매매를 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태성과 같은 경우에도 직접적으로 메모리 반도체 생산이나 뭐 장비나 소재 쪽하고의 연관은 없지만 지금 유리기판 이슈, 즉 A 반도체 관련된 내용으로 인해서 유리기판 이슈가 붙었고 그럼으로 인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바닥부터 보자면 3,000원부터 13,000원까지 올랐고 제가 수익을 낸 건 2주가 채 걸리지 않은 기간 동안 50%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다. 이런 상황을 삼성전자가 없으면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삼성전자가 올라가 버리면 못 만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이 노다진 시장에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가격대를 딱딱딱 지켜주고 있을 때 이 상황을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여기 소통방에서 가격 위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가 2주 안에 처리가 되는 그 내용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삼성전자를 토대로 어떤 식으로 관련돼 있는 종목을 만들어서 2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연결시킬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 삼성전자를 활용한 관련된 종목군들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삼성전자는 미래가치를 반영해서 더 이상 안 빠진다. 왜? 나빠질 부분을 이미 다 반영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1년 초부터 나왔었던 하락으로 삼성전자는 최악의 상황을 이미 거쳐왔기 때문에 이것보다 추가적으로 빠지지 않는다. 근데 올라가기 위한 조건, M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 되는데 HBM 관련된 내용이 나오기에는 언젠간 나오겠죠. 100% 나옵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가 명확하게 언제 나온다고 확신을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 가격대를 올리지 않았을 때 삼성전자를 베이스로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보면 정말 노다지가 열립니다. 그런 부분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이해를 하고 어떻게 매매를 해 나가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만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